서울 서초구 양재동의 기쁜 소식 강남교회에서 열린 2025 하반기 박옥수 목사 성경 세미나. 24일 저녁을 끝으로 수많은 기쁨의 간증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서울 성경 세미나에는 성도들의 초청으로 오전과 저녁 행사마다 많은 참석자로 예배당이 가득 찼습니다. 각 교회의 외국인 전도부는 해마다 늘어나는 유학생 및 국내 거주 외국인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기독교인 혹은 성경에 관심을 가지는 외국인들을 성경 세미나에 초청했고, 세미나가 끝난 후에는 따로 자리를 마련해 복음을 좀 더 깊이 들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Before listening to the word, I thought that I was a sinner and I needed to repent for my sins. However, after listening to the word today, I came to realize that my sins are already forgiven because Jesus died on the cross for our sins, and we are saved because of him. After participating in this gathering and listening to the pastor's word, and because it was with other foreigners, I was more comfortable and was able to understand it more easily, and I really enjoyed my time here today.
성경 세미나가 끝난 2부 시간은 신앙 상담으로 늦은 시간까지도 많은 참석자가 자리를 뜨지 않고 오늘 들은 세미나의 설교를 다시 풀어듣거나 자신이 가진 신앙과 삶의 고민을 두고 목회자들과 상담했습니다.
所以感谢主，这次来看参加这样的特会的当中，尤其在《使徒行传》这当中，这个当初使徒时代，在逼迫之下，他们靠着耶稣的信心，靠着耶稣宝血、圣灵的带领，勇敢的传福音。因为耶稣基督宝血洗净我们的罪，靠着耶稣宝血，我们得以洁净，靠着洁净之后，圣灵就充满在我们当中。但是我在主的面前讲，就是说再一次领受这样的信息，能够帮助我继续回去之后更加的努力，好好的来服侍神，得神的喜悦。
그 가운데 해외 목회자들과 기쁜 소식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 목사와의 면담도 틈틈이 진행됐습니다. 여러 목회자가 박 목사와 복음 교제를 나누며 죄사함을 확신했고, 이를 통해 오늘날 진정한 복음을 전하지 않는 기독교의 흐름을 안타까워하며 기쁜 소식 선교회가 전하는 순수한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참된 구원을 널리 전하겠다고 마음을 모았습니다.
It has been very incredible. The pastor just did it. The gospel. That's a full gospel. Yes, indeed, Jesus Christ paid it for all.
We are righteous by faith and through grace. So I'm so impressed and so happy, and I will take this message to my home. If you do this, if you tithe, if you give, if you do that and that, then you'll be saved, which is not the true gospel. This is pure gospel because all the work has been done by Jesus Christ. All the work of redemption is by Jesus Christ through his cross and his resurrection.
주강사 박옥수 목사는 설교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아 온전해졌다는 복음을 강조함과 동시에 이 복음을 전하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어려운 가운데 선교학교를 시작해 지금은 전 세계 각국에 복음이 활발하게 전파되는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인도였다며 믿음의 삶을 이끌어 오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면서 삶에 찾아오는 어려운 순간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모든 참석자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가을의 끝자락 말씀을 통해 수많은 사람이 죄사함의 기쁨을 누리게 한 2025 하반기 박옥수 목사 서울 성경 세미나. 복음의 은혜를 깊이 새기며 앞으로 이어질 역사들을 기대해봅니다. 굿뉴스티비 신동희입니다.